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42장경 22번째 장입니다. 경문을 먼저 읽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성적 대상과 재물이, 그러니까 성적 대상, 성의 대상이겠죠. 남자는 여자고 여자는 남자고, 아니면 뭐 어떻든 간에 성적 대상과 재물이 사람에게 주어지면 사람은 그 대상과 재물을 버리지 못한다. 그것은 마치 칼날에 꿀이 묻어 있고 그 꿀은 한 끼의 먹거리도 되지 않겠지만 어리석은 아이는 핥아 먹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 혀를 베이는 위험 속에 있는 것과 같다. <clears throat> 요게 이제 그 밑에 문장을 한번 봅니다. 여기 보면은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재색어인 인지불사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재색이 사람에게 이렇게 요런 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재색이 재물과 그 이렇게 성적 대상이, 그런데 여기에서 그 이 번역을 할 때 재물과 성적 대상이 해서 그 이렇게 순서를 맞춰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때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그렇게 붙어 있는 거를 <clears throat> 그 이 좀 번역어가 길 때 긴 것을 앞으로 좀 빼는 그런 그 방법을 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과 재색인데 이건 뭐 뒤집어도 아무 내용상의 변동이 없죠. 그렇게 사람이, 그리고 이 재색이 사람과 어떤 관계 속에 있느냐 하면 그 사람에게 주어지면, 요거는 이제 생략고 문장 속에서 생략돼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누군가에게 그런 것들이 주어지면. 그런데 이 재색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재물과 이게 성적 대상은 오욕을 축약해서 설명한 거예요. 오욕은 그러니까 재물욕, 그 다음에 성욕, 명예욕, 그리고 수면욕, 그리고 또 하나가 뭐죠? 식욕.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욕망인데, 이 다섯 가지 욕망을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을 얘기하면서 다섯 가지를 대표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주어지면, 그리고 여기에서 사람들이 버리지 못한다. 이렇게만 이제 문장으로 있습니다. 뭐가 생략됐죠? 무엇을 버리지 못할까요? 재물과 그 성적 대상을 버리지 못한다. 그렇죠? 그러면 누가 버리지 못하느냐? 사람이. 그래서 사람은 그 대상과 재물을, 성적 대상과 재물을 버리지 못한다. 이렇게 이제 새겨지는 겁니다. 그 문장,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짧은 그 몇 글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길게 되느냐? 그러면은 그런 이유 때문에 말이 좀, 그것은 이제 비유를 하자면은 그것은 마치 칼날에, 도인 칼날에 그 유밀, 꿀이 묻어 있다. 꿀이 있다인데, 칼날에 꿀이 있으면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죠? 꿀이 있다? 꿀이 묻어 있다. 우리한테 자연스러운 것은 이게 꿀이 묻어 있다. 칼날에. 그렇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말이 이렇게 한 글자, 저기 꿀이 있고가 아니고 꿀이 묻어 있고, 이렇게 이제 그 글자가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족 일찬짐이, 그러니까 일찬은 한 끼예요. 한 끼를, 그, 한 끼를, 그, 저기, 그, 이, 한 끼의, 그, 저기, 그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음식을 먹게 되면은 왜 즐거움 있잖아요. 한 끼에, 그, 이렇게 맛의 즐거움, 아름다움. 그렇죠? 한 끼의 그, 저기, 그, 한 끼의 이게 먹거리, 먹을거리라고 이렇게 그냥 표현하면 되겠죠. 우리말로는. 요건 중국식 표현이지만 우리는 그냥 한때 음식거리, 먹을거리, 이렇게 한때의 먹을거리를, 그 먹을거리도 충분히 채우지 못하겠지만, 부족, 족하다. 여기서 이제 발족자가 이 충족하다, 그 채우다, 만족하다. 한 끼의 식사거리로도 그 식사거리를 만족시키지 못하겠지만, 그러니까 그 꿀은, 그러면은 이게 어떤 무엇이 그 칼날에 있는 그 꿀이, 그 꿀은 한 끼의 먹거리도 되지 않겠지만, 이렇게요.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새겨졌고요. 그 다음에 어리석은 아이라면은, 어리석은 아이는, 자, 이제 아이와 총명해도 어리면은 어리석은 자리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어리석은 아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부처님하고 중생하고 비교를 해보면 중생은 어리석은 아이와 부처님은 어른과, 총명한 어른과 같고, 중생은 어리석은 아이와 같다. 그렇죠. 어리석은 아이는 그 꿀을 핥아 먹을 것이고, 근데 꿀을 핥아 먹는다고 다 이렇게 혀를 베는 건 아니겠지만 보통 부주의하고 어리석다면은 칼날이 있는 자리를 그렇게 그 분별이 없죠. 꿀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그렇다면 여기에서 소아는 그렇게 그거를 하시지. 어린아이는 핥아 먹을 것인데, 그런데 여기에서 이 아이를 상징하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소아, 어린아이는 어리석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어리석은, 이런 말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그렇다면, 그렇다면이란 말은 핥아 먹는다면, 요 고측자를 그렇다면 이렇게 잡아준 겁니다. 고측자는 그렇다면 그 혀, 그 어린아이의 혀를 베이는, 혀를 할설, 혀를 베이는 위험 속, 근심, 위험 속에 있는 것과 같다. 이제 이렇게 해서 번역은 이제 그래 나온 겁니다. 좀 까다로운가요? 요렇게 이제 그 문제, 다시 한번 경문을 읽고 설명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성적 대상과 재물이 사람에게 주어지면 그 사람은 그 대상과 재물을 버리지 못한다. 그것은 마치 칼날에 꿀이 묻어 있고 그 꿀은 한 끼의 먹거리도 되지 않겠지만 어리석은 아이는 핥아 먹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 혀를 베이는 위험 속에 있는 것과 같다. 자, 여기에서 이 성적 대상, 색과 오욕, 오욕을 얘기하죠. 색욕, 성욕, 그 다음에 재물욕, 명예욕, 수면욕, 그리고 식욕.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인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재물욕에 빠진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욕에 빠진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다 그 모두에 빠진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 나이대에 따라서 그 욕망이 또 이렇게 빠지는 욕망의 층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각각이 이렇게, 아, 나는 그건 좀 덜한 것 같은데, 나이가 달라지면은 또 그 욕망의 대상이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한 인생 5학년 이렇게 살아보면은 그런 거 느끼잖아요. 5학년, 6학년 이렇게 살아보면은 그런 거를 그렇게 욕망의 대상이 강하게 다가오는 것들이 변한다는 거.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일단 주어지면, 그러니까 그것이 그 자기 소유로 주어지든 시각 앞에 자기의 그 이렇게 그 이게 감각기관 앞에 놓여져 있든 간에 그런 것들이 주어지면은, 그러면 사람들은 그 대상과 이 재물을 이게 이렇게 쿨하게 이게 내려놔야 할 때 내려놓지 못해요. 이게 이제 뭐가 오냐면은 그것과 그 저 욕망의 대상과 자기와 어떤 관계가 생기냐면 자석과 이게 자석끼리가 되든 안 그러면 자석과 철의 관계가 되든 해서 이게 서로 이렇게 인력이 작동이 돼가지고 땡기는 힘이 작동이 되면서 그거를 이제 못 버리게 돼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아주 연연하면서 애착을 하거든요. 이렇게 거기에 애착하면서 이렇게 그 시간을 끌면 끌수록, 그러면은 거기에 그 애착하면서 끌면 끌수록 이제 거기에 이 욕망의 이 진동수가 점점 커지거든요. 점점 점점 커지면은 커질수록 이렇게 감기는 힘이 더 강해요. 그러다가 욕망의 진동수가 훅 가라앉은 뒤에 뭐라 그러냐면, 이게 뭐라고 내가 그렇게 집착을 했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 이런 말을 이렇게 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라고 내가 그때 그렇게 집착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런데 이게 막 요동을 치면은 이게 마음의 진동수가 커지고 이게 그 진폭이 커지면은 그러면은 제대로 이렇게 감겨들어요. 그 마음이 가라앉으면은 편안하게 이게 빠져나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것은 우리는 이제 지금은 단 거에 대해서, 단맛에 대해서, 꿀맛에 대해서 지금 감도가, 아, 맛있으니까 꿀맛이다 이러지만 이제는 꿀을 한 사발을 줘도 그렇게 크게 감동적이진 않습니다. 지금은. 그러죠? 아마 한 30년 전쯤에 꿀 한 사발이면은 꽤 감동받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단맛이 부족한 때였거든. 지금도 저기 인도 또 이렇게 저쪽에 경제가 좀 약한 나라에서는 이 코카콜라는 여전히 천상의 맛입니다. 그 사람들의 입맛에는. 우리도 한때 그런 시절이 과거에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맛있는 것의 대표로 이제 꿀을 얘기하죠. 마치 칼날에 꿀이 묻어 있고, 그런데 모든 욕망은 무엇과 같느냐? 칼날 끝에 묻어 있는 꿀과 같더라. 지금 이제 권력욕, 명예욕, 권력욕 때문에 지금 칼날 끝에 묻어 있는 꿀을 마지막으로 핥고 있는 그 왜 70 넘은 어린아이도 있죠. 저 미국에. 그런 일이 발생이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생떼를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게 칼날 끝에, 이게, 그리고 그걸 버릴 수가 없어요. 이게 버릴 수 있는 다른 사람이 그 연연하면은, 아이, 그거 뭐라고 그렇게 집착해. 그거 좀 쿨하게 내려놓지. 이런 말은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당사자가 됐을 때는 거기에서 이게 잘 못 벗어나요. 그래서 나한테 인연이 주어졌을 때, 그럴 때 언제부터 이런 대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연습을 하냐면은, 얻었을 때 이것이 무상한 것이라서 인연이 되는 만큼 나한테 머물 것이고, 인연이 다하면은 떠나갈 것인데, 이것을 통해서 나하고 인연이 된 요 대상들에 대해서, 이 물건에 대해서 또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좋은 관계를 갖고, 복스러운 관계를 갖고, 또 이것으로 복된 좋은 용도에 쓰이고, 이런 그 마음, 그리고 인연이 되면 좋게 보내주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올 때 나갈 것도 같이 얹어서 무상한 것을 인정하면서 생각을 해줍니다. 그렇게 이제 못하고 내 거 이러고 있으면 그 꿀은 한 끼의 먹거리도 되지 않겠지만, 이건 뭔 소리냐면은 이 명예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한다고 한평생을 한때로 보는 겁니다. 한평생을 채워주느냐. 그러니까 명예욕이 됐던 식욕이 됐던 성욕이 됐던 뭐가 됐던 한평생을 채워주느냐. 못 채워줘요. 그러면 그 사이에 공백과 결핍이 발생되느냐 안 되느냐? 되죠. 그때마다 고통을 유발하느냐 안 하느냐? 하죠. 집착이 강할수록 고통은 커지는 겁니다. 그러겠죠.
그 꿀은 한 끼의 먹거리도 되지 않겠지만 어리석은 아이는 그래도 그 꿀을 보면은 핥아먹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그렇다면 그 혀를 베인다는 얘기는, 어린아이가 혀를 베인다는 얘기는 욕망을 추구하다가 그 인생이 망치는 거예요. 요즘에 이제 이렇게 권력이 있는 사람은 뭐가 부족하죠? 권력이나 명예가 있는 사람은 재물이 부족하고, 재물이 있는 사람은 권력이 부족하고, 그렇죠. 또 이제 권력도 재물도 있는 사람은 또 색욕을 추구하고, 뭐 이런 그러면서 이제 그런데 추구하면서 이게 자기 정당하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이게 비법적으로 추구하고, 그 다음에 무리해서 추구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있으면서, 그러면서 무엇이 발생돼요? 혀를 베이는 위험, 혀를 베이는 그런 위험 속에 자기를 이렇게 한 발 한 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를 자초하는 그러한 중생들의 삶이 있다. 그럼 이제 오욕이라는 게 어떤 게 특징이 있느냐 그러면은, 우리는 이래요. 내가 그 욕망의 대상 때문에 목이 마르거든. 그러면은 딱 한 모금만 마시고 나면은, 그러면은 더 이상, 네, 이제 더 이상 이제 욕심 안 낼게. 딱 한 모금만. 자, 얼굴 한 번만 딱 더 보고, 네, 이제 딱 5분만, 뭐, 그죠? 그거는 이제 5분의 시간을 얻기 이전에, 아니면 딱 요거까지만 얻고, 이런 게 있어요. 요거까지만 얻으면 내가 더 이상 욕심 안 부릴게. 그 맹서는 정말 쓸데없는 맹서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맹서인데, 왜 그러냐? 이 욕망은 무엇과 같느냐? 이 욕망이라는 걸 얻으면 얻을수록 그 욕망이 치성해져요. 마치 이런 거예요. 장작불을 막 피우다가 이거 장작 한 개만 더 던지고 끄지 뭐. 장작 더미에다 장작 하나만 더 던지고 끄지. 근데 장작 하나 더 던지고 한 개 더 던지면 어떻게 돼요?
불이 더 커지.
아, 커지죠. 그 불이 커지고 나면은 그 불이 커지듯이 욕망이 커지고 나면 끄고 싶을까? 안 그러면은 그 커진 기세를 유지하고 싶을까? 네, 유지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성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오욕이라는 게 그런 거를 추구하다 보면은 그걸 먹다 보면 그게 뭐냐면 이 오욕이 뭔가 대단한 맛을 줄 것 같은데 옛날 분들이 뭐라 그랬냐면 얻기 전에는 그게 대단한 맛을 줄 것 같은데 얻고 나서 보면은 밀랍과 같더라. 밀랍이라는 게 이제 그 벌꿀, 꿀벌의 이게 집이, 꿀벌 집이잖아요. 그거 이렇게 씹어보면 무슨 맛 나요? 그냥 아무 맛 없는 껌 비슷해요. 이렇게 오욕을 이렇게 그 대상을 얻어가지고 이거를 얻고 싶어서 마음 조바심을 조바심을 쳐서 얻었는데 얻어다 놓고서 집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나면 그 담담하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그거 있잖아요. 밀랍과 같아지는 거. 밀랍을 씹는 것과 비슷해져요. 얻기 이전에만 요동을 치지. 그런 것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그 욕망의 대상에서 뭐냐면은 그런 걸 얻어봐도 이게 이제 마른 뼈를 씹는 것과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비유가 이제 이게 마른 뼈를 씹는 것과 같다. 피 묻은 마른 뼈를 씹는 것과 같다. 이렇게 하거든, 개가. 개가 피 묻은 마른 뼈를 씹으면은 일단 그렇게 정서적으로는 위로가 되는데 그걸 삼켜서 배가 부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마른 뼈를 이게 깨먹다가 그 날카로운 게 목을 찔러서 이 상처를 입을 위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그렇듯이 욕망의 대상을 삼키다가 이 마른 뼈에 목을 찔려서 고생을 하든지 사망을 하든지 하듯이 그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그게 길게 채워주느냐, 정서, 저기, 그 뭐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이것이 어떤 저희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오욕은 이 다툼을, 오욕의 대상이 탐욕의 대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만 노릴까, 남도 노릴까? 승진 자리는 하나가 있고 승진 대상이 5명이 있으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죠? 그 친했던 5명이. 그러죠. 이 욕망의 뭐죠? 동네 마음에 드는 처자는 하나고 총각들이 여럿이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렇게, 아무튼 그런 문제가 이제 난리가 납니다. 그것이 뭐와 같냐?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보는데, 인도에서는 많이 봅니다. 까마귀한테, 까마귀가 있는데 이렇게 그 먹이가 하나 놓여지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그 먹이를 잡아채려고 난리를 치고, 그 다음에 그 고기 한 덩어리를 어느 까마귀가 물고 날잖아요. 그러면 다른 까마귀들이 그걸 뺏으려고 득달같이 달려들면서 이렇게 공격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걸 하나 먹기 위해서는 그걸 하나 물고 도망가는 게 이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제 그런 저희 비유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욕을 이게 쫓다 보면은 오욕은 이렇게 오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꽃에 눈이 먼 거거든. 근데 꽃밭 밑에 뭐가 있어요? 독사가 있는 거야. 이 꽃밭을 쫓아가다가 꽃밭 밑에 독사가 이게 있는 걸 모르고 이게 걷다가 어떻게 돼요? 이 독사를 건드려서 독사에 물릴 수 있는, 그 왜 우리 많은 이렇게 권력 근처에 있는 분들이 욕망의 대상 중에 뭔가 하나를 추구하다가 이게 밟아서 예, 그 이제 혼나는 것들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오욕이라는 놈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누릴 때는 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누리는 거 말고 이미 누렸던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꿈을 꾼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차이 있어요? 그렇죠? 지난 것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꿈을 꾼 거하고 똑같아요. 별 차이가 없어.